안녕하세요. 리플로우랩입니다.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나요? 그게 바로 자율신경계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율신경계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율신경계란 우리의 의식적 통제 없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내부 장기의 기능을 조절하는 신경계입니다. 심박수, 호흡, 체온, 소화, 내분비, 면역 반응까지 폭넓게 관여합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스스로 작동하여 항상성을 유지합니다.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계, 부교감신경계로 나눠집니다. 교감신경계는 위기에 반응하고 에너지를 동원합니다. 심박수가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하고 혈당도 상승, 소화를 억제합니다. 주요 신경 전달 물질은 노르에피네프린입니다. 작용시간은 단기간으로 즉각적입니다. 부교감신경계는 휴식, 회복, 재생에 기능하며 심박수 저하, 혈압 저하, 소화 촉진, 이완 상태입니다. 주요 신경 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이며 작용시간은 장기간이고 안정적입니다. 자율신경계의 작용 메커니즘으로 신경 전달 물질로 작동하며 교감신경, 노르에피네프린, 아드레날린으로 각성 유도하며 부교감신경은 아세틸콜린으로 이완을 유도합니다. 심박 변이도와 연관 있습니다. 에이치알브이는 심장박동 간격의 변동성을 의미합니다. 에이치알브이가 높을수록 자율신경계 조절 능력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불안, 만성피로는 에이치알브이를 감소시키고 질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뇌와 자율신경계의 관계로 시상하부는 자율신경계의 지휘본부이며 체온, 배고픔, 스트레스 반응을 통제합니다. 뇌간은 심장, 호흡, 혈압의 자동 조절 기능을 담당합니다. 편도체는 감정과 자율신경 반응을 연결합니다. 자율신경계의 질환으로 자율신경 실조증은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말하며 무한증, 기립성 저혈압, 실신, 동공 이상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은 자세 변화 시 혈압 조절 실패로 인해 어지러움을 겪는 것을 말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자율신경계 불균형으로 복통, 설사, 변비를 반복하는 것을 말하며 만성 피로증후군은 부교감신경의 기능 저하, 교감신경 과항진에 관련 있습니다. 자율신경계를 조절하고 회복시키는 방법은 호흡 조절으로 복식 호흡은 미주신경을 자극하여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며 요가, 명상은 긴장 완화, 뇌파 안정을 통해 자율신경 밸런스 회복을 해줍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에이치피브이를 향상시키고 뇌혈류를 증가시켜 스트레스를 조절합니다. 찬물 샤워를 통해 미주신경을 자극하여 교감, 부교감을 리셋하는 효과가 있으며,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를 통해 생체 리듬을 조절하여 자율신경을 안정화해줍니다. 근막 이완과 마사지를 이용하여 감각신경 수용체를 자극하여 교감신경계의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리플로우를 통해 자율신경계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복식 호흡, 리듬 호흡 훈련을 합니다. 부교감신경 자극을 통해 스트레스 완화와 심박변이도를 향상시킵니다. 호흡은 자율신경계를 유일하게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통로이며, 리플로우랩의 호흡 훈련은 횡격막을 깊게 움직이고 미주신경을 자극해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규칙적인 느린 호흡은 심박수와 뇌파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결과로 긴장된 몸과 마음이 진정되고 신경계 회복력을 향상시킵니다. 근막 이완으로 자율신경 감각수용기 자극시켜 긴장 완화와 감각 통합 개선시킵니다. 근막은 자율신경계 감각 수용체가 집중된 조직입니다. 리플로우랩에서는 마사지볼, 손 압박, 스트레칭 도구 등을 이용해 이완 유도합니다. 감각 수용기 자극은 교감신경 흥분을 낮추고 몸의 위치 감각, 균형 이완을 향상시킵니다. 결과로 신체의 과잉 경계 상태를 해제시키고 내면의 안정감을 증가시킵니다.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으로 교감신경 억제시켜 근육 긴장 해소와 신경순환 개선시킵니다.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몸이 무의식적으로 수축시킵니다. 특히 흉곽, 복부, 골반 주변이 많이 수축되는데 이 부위는 자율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이완시키면 전체 신경계 안정 유도합니다. 리플로우랩은 정적 스트레칭과 균형 잡힌 자세 유도를 통해 교감신경의 과잉 항진을 낮춥니다. 결과로 통증 감소, 긴장 완화, 안정된 호흡을 유도합니다. 움직임과 컨디셔닝 프로그램으로 신경계 리듬 회복을 통해 자율신경 밸런스 재정렬합니다. 리플로우랩의 움직임은 고강도 자극이 아닌 중저강도, 리듬감 있는 움직임 위주입니다. 이는 자율신경계의 내적 리듬을 복원합니다. 일정한 움직임은 뇌 몸의 신경회로 통합을 촉진합니다. 결과로 과민 반응 억제, 생체 리듬 회복, 에너지 재분배를 해줍니다. 프로그램별 자율신경계 연결로 정리하면 복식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 에이치알브이를 향상시키고 몸을 이완시키고 안정시킵니다. 근막 이완은 교감신경을 저하시켜 통증 완화와 감각을 안정시킵니다. 스트레칭은 교감신경을 낮추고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 근긴장을 해소하고 자세를 정렬시킵니다.
움직임 리듬은 자율신경을 재조율하여 감정 조절과 에너지를 순환시킵니다. 리플로우랩은 몸을 통해 신경을 다루는 공간입니다. 스트레스에 대응하고 회복하는 능력을 키우는 리플로우랩에서 스트레스를 풀어오시는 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리플로우랩이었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